안녕하세요. 인생이 모자코치 독서모임 규장서 대표 리더 이용규입니다. 오늘은 배움을 돈으로 바꾸는 기술 습관 챌린지 62번째, 소액이라도 수강비를 받는 강사가 되어보라 라는 주제로 세 가지 설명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첫째, 가르치는 입장에 서면 다시 한번 철저하게 점검할 수가 있습니다. 둘째, 가르칠 때 포인트는 질문 시간을 두는 것입니다. 셋째, 남을 가르칠 기회를 만들어 두 번 배우는 기회를 만드십시오. 배운 것을 확실히 익히는 최고의 방법은 가르치는 것입니다. 조직이라면 상사의 허가를 받아서 회사 내 스터디 모임을 만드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업무가 끝난 후 1시간 정도, 근무 시간이 자유로운 회사라서 근무 시간이 일정치 않다면 아침에 1시간 정도 세미나를 여는 것도 좋겠지요. 어떤 프로그램이 사람을 모으기 쉬울지, 세미나를 여는 장소는 어디로 할지, 막연히 가르친다고는 해도 이런 모든 것을 하나씩 해결하지 않으면 가르침은 성립되지 않습니다. 1대1로 가르친다 해도 마찬가지입니다. 이때 잊지 말아야 할 점은 가르칠 때는 반드시 수강비를 징수해야 한다는 사실입니다. 돈을 받지 않으면 동호회원끼리의 스터디 모임처럼 되어버리고 맙니다. 결국 진지함을 잃게 되지요. 한 번에 10,000원이라도 돈을 걸으면 책임감이 생겨서 미리 자료나 간단한 텍스트를 만들게 되고 이건 역시 분명한 공부가 됩니다. 가르칠 때의 포인트는 충분한 질문 시간을 두는 것입니다. 수강생은 터무니없는 질문을 하는 존재라는 사실이 세미나 강사를 하며 느낀 점입니다. 화살은 모든 방향에서 날아 들어옵니다. 모든 질문에 열심히 대답하면 상당한 에너지가 소모되지만 생각지도 못한 질문을 받고 그것에 대답하는 것 자체로 스스로 향상됨을 실감하게 됩니다. 반대로 이노우에 히로유키 씨는 수강생이 된 입장이 될 때는 상당히 많은 질문을 하는 편이라 합니다. 끈질기게 여겨질 정도로 말입니다. 진지하게 하는 내용을 듣고 있으면 의문점이나 확인하고 싶은 것이 자꾸 나오고 차례로 질문거리가 생기곤 한답니다. 제 입으로 말하자니 거북하기도 하지만 바로 이런 태도가 진지한 배움의 자세라고 합니다. 가르치는 것은 두 번 배우는 것이 됩니다. 남을 가르칠 기회를 만드십시오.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 영상은 워커힐에서 바라본 한강 일출 풍경이었습니다.
좋아요, 구독, 댓글은 좋은 영상을 촬영하는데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사랑합니다.